자, 삼척 꿀미남 영상을 켰습니다. 장염이 걸려서 골골거리다가 좀 기운을 차렸습니다. 다행히 비가 안 와서 이봉장에 왔습니다. 이봉장은 이제 오늘을 기점으로 여름 증식 교배 성공 여부를 확인해야 되는 것들 이제 이렇게 쭉쭉쭉 시작할 거고요. 내일은 아마도 아버님이 농사 짓는 땅 거기 가서 저기 뭐지? 여름 증식 아마 진행할 것 같아요. 거기는 아마 과부하가 <laughs> 걸려 있을 건데, 아예 어쩔 수 없어요. 직장 생활하면서 시간에 구애를 많이 받으니까 시간 앞에 장사 없다는 거 어쩔 수 없습니다. 여기는 빈자리도 없고 자리가 부족해서 더 만들어서 할 정도예요. 이 위에도 다 과부하입니다. 그냥. 그래도 보기 좋네요. 이렇게 그렸던 그림을 다 채웠다는 게 나름 본인 스스로도 흐뭇하고, 그래서 오늘 여기에 1차적으로 교배 성공 여부 확인하고 채밀 증식을 했기 때문에 마음도 홀가분하고 바쁘게 했습니다. 그런데 다행히 모르겠어요. 이게 인공분봉 했을 때 비가 계속 내렸었거든요. 물론 뭐 하루 종일 내린 게 아니라 내리다 그쳤다 내리다 그쳤다 이랬기 때문에 교배가 아마 지연되지 않았을까. 그래서 젖산란이 좀 평소보다는 지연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하고 있는데, 아무튼 이 집 뒤에도 꽉 차 있고 저 위에도 꽉 차 있습니다. 잘했다 꿀미남. 자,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스탠바이 했는데 비가 쏟아지네요. 비 소식은 없었는데 저녁에 비 온다 그랬는데 이제 기상청도 날씨 자꾸 틀리네. <laughs> 요즘 국지성이 심해갖고 기상청도 어쩔 수가 없어요. 우기인데 뭐 우기. 아, 힘드네. 할 일은 많은데 얘네 밥도 없을 텐데. 저희가 꿀을 다 뺏었거든요. <laughs> 꿀 뺏어갖고 한쪽으로 다 몰았어요. 그래서 밥이 넘치는 애들은 엄청나게 넘치고 밥이 없는 데는 쫄쫄 굶고 있어요. 아유, 이 새끼들 불쌍해. 주인 잘 못 만나갖고. 아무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잠깐 쉬고 있습니다. 비가 그칠 때까지. 친구가 농장에 뭐 가지러 가서 기다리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려고 했는데 비가 주룩주룩 오네요. 아이, 할 일이 태산인데. 직장인 좀 살려주라 얘들아. 낮에 비 오고 퇴근할 땐 비 그치고 주말에 비 그치고 좀 도와줘. 아, 벌써 4시 반인데 이제 내검 다 했습니다. 아유, 하루 종일 걸렸네요. 친구는 다시 또 자재 가지러 학교에 갔고요. 지금 여기에서 4개가 도고를 했네요.
<laughs> 아이 참, 뭐 자연에 방생해 줬으니까 잘 먹고 잘 살고. 아, 이제 또 단도리를 해야 되는데, 아, 힘드네요. 힘들어 힘들어. 오, 힘들어. 그래도 열심히 고고고. 도망간 네 군 중에 한 군이 저기 매달려 있네요. 저기. <laughs> 너무 높아서 엄두를 못 내요. 경사도 심하고 뭐 이런 비탈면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. 자연에 그냥 방생해 줄래요. 잘 가. 잘 먹고 잘 살아. 자, 오늘 일정을 마쳤습니다. 대충 다 정리했는데, 아유, 한 30개 정도는 마감을 못했어요. 내일 마감하기로 하고 오늘은 철수입니다. 너무 힘들었어요. 100 몇 개를 마감을 해갖고 허리가 아주 끊어질라 그래요. <laughs> 아이고, 고생했다 꿀미남. 집 가자. 집 가자. 저 도망간 빈 벌통입니다. <laughs> 괜찮아요. 자, 오늘도 일과를 마쳤습니다. 원래 오늘은 아버님 그 농사 짓는 데 가서 좀 작업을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바람이 너무 불었어요. 거기는 평소에도 바람 부는 봉장이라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갖고 거길 못 가고 4개 봉장 한 200여 군을 오늘 어제 이렇게 다 내검을 한 것 같아요. 어우, 너무 힘들어요. 벽돌 올렸다 내렸다 내검했다 뭐 했다 정말 힘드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이번 주말부터 제가 휴가거든요. 그래서 휴가 때 좀 가족들하고 좀 바람도 좀 쐬고 그리고 남는 시간 활용해서 그쪽 아버지가 농사 짓고 있는 그쪽에 가서 벌들을 좀 관찰해 볼까 지금 계획 중입니다. 늘 계획일 뿐입니다. 직장인은 <laughs> 언제 어떻게 시간이 또 변경될지 몰라요. 아, 열정을 태웠습니다. 아, 200여 군 이거 내검하는 게 쉬운 거 아니네요. 그래도 마음이 든든하네요. 무밀기 잘 버티고 있고 이제 곧 유밀기가 돌아오겠죠. 아버님들 늘 아, 참 요즘 뱀이 너무 많아요. 어제 저기 봉장에서 이렇게 일하는데 뱀 3마리나 봤어요. 전 뱀이 제일 싫거든요. 제일 무서워요. 그러니까 늘 사람 조심, 차 조심, 길 조심, 뱀 <laughs> 조심, 멧돼지 조심, 벌 조심. 이 벽돌 같은데 이렇게 벌 놓으면 그 밑에 꼭 쌍살벌 집을 짓거든요. 바드레 같은 게. 아이, 많이 쏘이기도 해요. 그러니까 항상들 조심하세요. 저는 오늘 모임이 있어서 그쪽으로 이동하려고 지금 마감했습니다. 이렇게 꿀미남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여러분.
빠졌습니다. <laughs> 제 손톱이 빠졌어요.
네, 징그러.
오, 피멍 들었던 거.
너무 징그러워요.
어떻게 아파, 손톱이 없는데.
징그러.
아, 손톱이 빠져버렸네요.
자, 다시 붙여.
안 돼, 아파.
붙자.
손톱은 손톱이고 우리 아버지가 우리 손주하고 사이 먹으라고 <laughs> 육회를 두 팩 사왔어요. 그래서 <laughs> 집사람은 못 먹지만 매콤하게 육회를 무쳤습니다.
엄마는 못 먹어요. 나 찍어줘.
승훈이 엄마 맛있게 잘 먹을게.
나 찍어줘, 안경 쓴 거.
아, 우리 아들 안경 쓴 거 찍어달래요.
가까이 와줘.
우리 곰탱이, 잠깐만요. 곰탱이가 안경 곰탱이가 됐어요.
잘 보여요.
<laughs> 근데 저 휴대폰 같은 거 너무 오래 보지 마. 알았지?
<laughs>
<laughs>